자, 이번 영상은 스컬트라와 엘란쎄 시술 후 붓기가 어떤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따로 섹션을 구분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엘란세의 경우, 자, 시술 직후의 모습을 보시면은 지금 이마, 코, 그 다음에 팔자, 뺨, 눈 밑 이렇게 전체 다 했고요. 시술 후에 좀 매끈해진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이 왼쪽 눈밑이 약간 돌출돼 보이는 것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이게 다음날 정도 되면 조금 더 부풉니다. 어쨌든 시술 후 모습은 전반적으로 만족할 만한 수준이고요. 다음날 되니까는 얼굴이 좀 부었죠. 자, 이거보다 더 다음날 되면은 4월 18일 조금 더 붓습니다. 그래서 엘란세는 붓기가 시술 직후 모습에 비해서 더 붓기 때문에 시술한 티가 좀 납니다. 하지만은 한 4, 5일 정도만 지나도 붓기가 좀 빨리 빠지는 분들, 좀 유착이 적고 그 다음에 조직이 부드러운 분들은 더 잘 빠지거든요. 흡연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잘 빠지고요. 그래서 얼굴이 지금 붓기가 좀 많이 빠졌죠. 22일, 29일, 한 5월달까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조금 다시 볼륨이 빠지기 시작하고 6월달 되니까는 지금 볼륨이 반 이상 빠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지나니까 다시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서 처음 사진과 비교해 봤을 때 얼굴이 많이 탱탱해진 것을 알 수 있죠. 이마, 코, 그 외에 얼굴 윤곽 등. 네. 코를 다시 보시면은 매끈해졌고 이마 라인도 매끈해졌고요. 이쪽이 훨씬 더 좀 쌩쌩해 보이죠, 얼굴이. 스컬트라 시술 직후 모습인데요. 이 두 vial을 한꺼번에 맞은 사진입니다. 두 vial을 한꺼번에 맞았어도 그렇게 얼굴이 이상해 보이지 않죠. 다음날 이것보다 더 많이 붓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조금 더 붓는 경우는 있겠지만은 대개 이 상태보다 더 부자연스럽게 붓지는 않기 때문에 회사 생활하는 데 있어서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엘란세를 얼굴 전체 한 사람의 경우 한 8cc 정도 했습니다. 스컬트라를 6vial 한 경우에 최종적인 결과 사진입니다. 6vial을 하라고 하면은 좀 약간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두 vial씩 3회이고 그것이 과도한 볼륨을 형성시키지는 않습니다. 한 10cc 정도를 관자 플러스해서 얼굴 전체 한다고 했을 때 그렇게 과하진 않습니다. 6vial에 의한 효과가 모두 나온 상태인데 얼굴이 이렇게 빵빵하거나 부자연스럽거나 지방이식 했을 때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느낌이 아니죠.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하든지 간에 효과는 다양합니다. 이렇게 이마는 엘란쎄, 그 다음에 눈밑은 무섭다고 안 했고 나머지 부위는 스컬트라, 이런 식으로 시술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 부위에 동시에 두 가지를 할 수 없지만은 부위를 나눠서 엘란쎄 스컬트라를 병합하기도 합니다.